윤 전 대통령은 국회 탄핵 소추안이 통과된 뒤 직무가 정지된 상태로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실 핵심 참모들과 여러 차례 접견했어요. 이 자리에서 그는 미국 및 외부 정부와의 직통 소통 문제, 국민의료, 야채 가격 같은 내치 현안뿐 아니라 외교 문제에도 직접 지시와 언급을 했다고 해요. 특히 참모들에게 대통령실이 백악관과 직통으로 소통해야 한다, 안보실은 군사외교만 하는 곳이 아니다라고 말하며 외교 현안을 적극적으로 주도했고, 전공의 파업이나 물가 관리 같은 민생 문제에도 직접 언급하면서 지시성 발언을 했다는 정황이 확인됐어요. 실제로 이후 대통령실 주요 인물이 미국 측과 곧바로 공식 접촉에 나서면서 권한대행 체제임에도 불구하고 윤 전 대통령의 사실상 원격 통치가 실행된 모습이 드러났어요. 이런 행위는 헌정질서 위반 논란을 불러왔어요. 직무가 정지된 상태에서 국정보고를 받고 사실상 지시까지 한 것은 헌법 위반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고, 헌법과 형법상 직권남용 등 추가 법적 책임 논의로도 이어지고 있어요. 결국 감방 통치는 내치부터 외교까지 전방위적으로 관여한 사례로 평가되면서 헌정질서와 대통령 권한 분리 원칙에 대한 심각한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어요. 핫한 트렌드와 이슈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